지금 클래식 공연 보러 오빠랑 왔는, 혼자 왔는데 일곱 시 시작인데 너무 일찍 도착을 해서 오빠는 회사에서 지금 끝나고 오고 있을 거고 저는 먼저 올라가서 티켓을 끊고 카페에 좀 가 있겠습니다. 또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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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장 보러 왔음.
마트 도착.
<laughs> 와, 예쁘다. <laughs> 어, 올 것 같은데. 어. 하트 한 번 해. 어? 하트. 아, 빨리! 나도 추워! 됐어? 됐어? 나와, 이제. 하나, 둘, 셋. 찰칵, 찰칵, 찰칵.
vlog 찍나요?
네.
너 제 vlog 본 적 있어?
나 다 봤지.
뭐 제 애청자야? 너 구독은 했어?
나는 당연하지.
어머.
나 좋아요 다 눌러줘.
너 좋아요 눌러? 난 좋아요 안 눌러.
어? 아니 근데 나 원래 댓글도 절대 안 달고 좋아요도 절대 안 달고, 아 댓글 안 달았어.
댓글만 달아. 이 댓글 안 달았잖아.
나 원래 그 내 기록 남기는 거 싫어해가지고 좋아요 절대 안 누르거든?
아, 다른 유튜브에.
너한테만 누른 거야.
헉, 감동스.
내 모든 유튜브 영상 중에.
동그라미 그거야말로.
감동스. 한 명은 좋아요를 남기고 한 명은 댓글을 남기는
아, 난 절대, 난 절대 내 좋아요는 그렇게 쉽게 주지 않아. 아니, 뭐 하세요?
유튜브에 넣을 건데.
아니, 애초에 얘는 안 예쁘게 찍으면 뭐하니? 아, 저걸 찍는 거야?
다 왔어요. 여기에요.
내가 말했지? 여기 분위기 예쁘다고? 아니, 빨리 참여하지 않고.
거울 깨져서 이상하게 나옵니다.
제 유튜브에 항상 출연하고 싶어하던 네, 이 다정 씨를 만나봤습니다.
이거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? 근데 각도가 쓰레기라서 저거 좀 버렸으면 좋겠네.
와우!
아니, 플래터까지 나와야 맛있게 먹겠습니다. 늦게 먹어 없음. 너는 너네는 뭐라고 생각해? 연애에 대해서?
우리는 그냥 하기로 했어. 우와.
어, 근데 나는 이런 말 안 해. 난 이런 말 안 해.
그냥 우린 당연히 그냥 언니는 막 회사 들어가면 막 승진 욕심이 있는 거야.
그런 거 같은데? 난 돈 많이 벌고 싶어, 내가.
약간 난 그런 게 없어. 약간 막 약간 막 돈, 월급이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안 들어. 난 진짜 승진에도 관심 없어.
나 월급 개 많았으면 좋겠는데. 나는, 어, 진짜 리치했으면 좋겠어.
난 나도 만약에 남친이랑 헤어졌으면 좋겠어.
맞아, 나도 그래.
아니 나는 이제 또 너무 오랫동안 안 하니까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것도 이제 못하겠고. 근데 진짜 이 연애에 있어서 감을 잃지 말아야 되는 것 같아. 이미 잃었어.
내가 이런 얘기 하고 다니는 걸 주인은 몰라요.
알면 완전 감동이겠다.
그럴라나?
당연하지. 나도 질투가 너무 심한데 나이 차이가 나니까 너무 찡찡대는 것 같아서
난 기분 나빠할까 봐.
음, 그치, 그래, 내가
내 얘기하고 싶은 거 많았는데 기분 나빠할까 봐 하나도 얘기 안 해.
와, 진짜 맛있겠다.
근데 이게 군고구마 통에 구워서 참 맛있답니다. 나중에 시험 끝나면 남자친구 보고 아니 같이 운동 한번 하자 해.
남자친구?
약간 남자들 국룰이 우리 오빠는 그런 거 같아. 친구들이 한번 놀러 오면 같이 운동하고 사우나 같이 가서. 왜 또 루피에 빠졌니?
이거? 나 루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빠가 갑자기 내 생각이 나서 스티커를 사왔대.
진짜 웃긴다.
이게 무슨 말이야?
한국 얘 진짜 좋아해.
어, 진짜?
이모티 카톡 이모티콘 일부터 구까지 다 있어요.
지하실. 그건 무슨 표시인가요? 아.
이 남자친구 죽어도 못 돌려. 목도리 목에 닿는 그게 싫대. 플러티도 안 해.
아, 그런 사람도 많아.
응, 슬퍼. 그래서 나는 그렇게.
목도리를 사주세요.
아니, 아니, 안 한다니까?
아, 사주면 하지.
네, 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예, 연말 잘 보내세요.
참 깍듯한 이 되정씨였습니다.
야, 그거 알아? 그거 알아? 에스케이 사람들처럼 그거 말하는 거?
사투리 알려주세요. 야, 진짜 구도가. 이 언니는 포항 사람입니다.
그 목소리 안 들릴 것 같은데?
이, 이 언니는 포항 사람이라서 포항 사투리를 좀 써볼게요. 안 못나? 오, 개망.
개망. 개망했어요?
어디로 가야 돼? 어, 나 어디로 가야 되지?
야, 야, 이거 나 이거 야, 이 와.
어, 잘 가.
그래, 그래.
바이.
가래.